자, 이제 순열과 접할 건데 이제 그 전에 중학교 개념 복습하고 가야 돼. 자, 경우의 수. 자, 이거는 솔직히 알 수 있지. 그냥 뭐 주사위 한 개, 동전 한 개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거. 그냥 이거는 일일이 생각해봐도 나올 수가 있잖아. 뭐 1, 2, 3, 4, 5, 6 하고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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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12개 나오고 그런 거 알 수 있지, 그치? 근데 이렇게 많은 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뭐 1, 1, 1, 1, 1, 1, 1, 1, 아바바바바바바바부터 뭐 1, 1, 뭐 6, 6, 6, 6, 6, 6, 6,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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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까지 이거 어떻게 구해? 못 구하잖아, 그치? 뭐 일일이 못 구해. 그래서 우리 이걸 이제 일정한 원리를 가지고 이렇게 경우의 수를 도출을 해볼 거야. 자, 이제 근데 이제 경우의 수 하면 우리가 뭐 이제 동시에 하는 건 곱하고 동시에 안 하는 건 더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배웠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완료라는 표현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자, 무언가가 완료가 됐으면 더해. 근데 완료가 안 됐으면 곱해. 뭔 소리냐? 완료가 안 됐으면은 곱함으로써 완료를 해줘. 이제 이거 이해되나? 그치? 완료 안 된 애는 완료를 해줘야 되겠지, 그치? 근데 그거를 곱해줘서 완료시킨다고. 이거 보면 이제 이해가 돼. 자, 서울에서 대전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세 가지. 대전에서 부산 갈 수 있는 경우 두 가지. 우리가 서울에서 부산만 갈 거, 대전만 갈 거 아니잖아. 부산까지 가고 싶다고. 그럼 가는 경로의 수 어떻게 구해? 일단은 대전을 거쳐서 가. 대전 갔다 오 끝이 아니잖아. 부산까지 가야 되잖아. 곱해. 그러면은 총 부산까지 가는 수 여섯, 아니, 두 개 있으니까 총 여섯 가지 이거 나오겠지. 이제 어려지면 뭐 비행기 두 개에서 더하기 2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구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이 곱사건 합사건은 아 곱사건 합사건 합의 법칙 곱의 법칙 이런 거는 이제 뭐 이런 확통뿐만 아니라 뭐 부정방정식에 해서 해의 계수 구하고 그런 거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다. 그 우리 이거 그 있잖아. 그 아 이거 뭐 예시가 있었는데. 아, 예를 들어서 x, y는 3이다면 x가 1, 4 정수일 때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뭐 나오지. 이런 것도 다 그냥 곱사건 이런 거라고. 아무튼 하고 이제 우리 양의 약수. 이것도 뭐냐? 이거 우리가 이제 주문할 수 있는 거 어떻게 해? 이제 떡볶이 4인분 있으니까 4 곱하기 뭐 순대 2개, 아니, 어묵 3개 있으니까 3 곱하기 5, 2 곱하기 1이겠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떡볶이가 있는데 떡볶이를 아예 안 시키는 경우의 수도 생각해야 된다고. 그 아예 안 시키는 것도 포함이야. 그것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 떡볶이를 4인분 시키든 뭐 떡볶이를 아예 안 시키든 일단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경우의 수가 플러스 1, 얘도 플러스 1이겠지. 지금 3인분인데 안 시키는 경우 얘도 1, 얘도 1 해서 5, 4, 3, 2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다. 이제 양의 개수, 양의 약수의 개수. 이것도 이제 똑같은 개념으로다가 접근을 할 건데 양의 약수 12 하면은 나눠봐. 그럼 6, 2, 3 하면은 일단은 12는 소인수분하면 2에 2 곱하기 3에 1인 거잖아. 뭐 1은 생략한다 쳐도. 근데 양의 개수를 단순히 그러면은 아, 두 개네요 가 아니라 2가 두 개, 세 개, 3이 한 개니까 3이 한 개니까 뭐 두 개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양의 약수 생각, 12 약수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1, 2, 3, 4, 6, 10이잖아. 1은 뭐야? 1은 3이 없잖아. 그럼 뭐야? 2 곱하기 3의 0. 3은 뭐야? 2의 0승 곱하기 3의 1승. 얘는 뭐야? 2의 2승 곱하기 3의 0승. 이런 식으로 3이 0승일 때, 그러니까 3을 안 고를 때도 포함을 시킨다는 거야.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얘를 더하기 1 해준 다음에 계산을 해주고 곱해줘. 2 하나 뽑았으면 3 뽑아야 되니까 곱사건인 거야. 곱의 법칙 써야 돼. 완료가 안 됐으니까. 그러면 뭐야? 3 곱하기 2니까 6개. 한번 볼까? 1, 2, 3, 4, 5, 6, 6개지, 그치? 약수의 총합. 얘는 이제 내가 설명을 얘는 이제 자, 얘는 그냥 단순 생각해서 2의 0 더하기 2의 1 더하기 2의 2 하고 곱하기 2의 3의 0 더하기 3의 1승 이런 식으로 하면은 편하다. 계산하면은 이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계산하면 이게 나온다고. 그래서 이렇게 한다. 그다음 이걸 근데 일일이 전개하지 않고 그냥 이거 괄호 안에 거 먼저 풀어주면 되겠지. 그러면 1 더하기 2 더하기 4 뭐 해가지고 뭐 7 곱하기 뭐 4 해가지고 구할 수가 있겠지. 양 총합 이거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순열. 딱 이름에 순이 있잖아. 순서할 때 그 순이야. 순서가 있다고. 순서가 뽑았는데 뽑는 애들이 순서가 있다니까. 이게 뭔 소리냐? 자, 7명 중 3명을 뽑는데 줄 세운대. 그리고 줄 세우는 건 순서가 있지. 1빠따랑 2빠따랑 꼴등이랑 다르지, 그치? 그래서 순서가 있어서 순열을 생각하건데 1등에 7명이 오겠지, 당연히. 그럼 2등에 몇 명 와? 한 명 빠졌으니까 6명 올 수 있지. 3등에 누구 올 수 있어? 5명. 1, 2등 빠졌으니까 1, 2, 1, 2등 이렇게 2명 빠졌으니까 5명 올 수 있지. 근데 이제 이거 곱이라고. 왜? 1등만 오고 끝나는 거 아니잖아. 2, 3등 와야 되잖아. 2등도 오고 3등도 오고. 그래서 곱해준다. 이거를 어떻게 표현한다? 7P3. P3으로 표현하는데 7명 중 3명을 뽑아서 이렇게 나열한다는 생각을 하면 돼. 5 factorial은 뭐냐? 5부터 끝까지 그냥 나열해준다. 그래서 5, 4, 3, 2, 1. 4팩은 그러면 뭐야? 4부터 1까지 나열. 4, 3, 2, 1. 자, 그럼 뭐 9 factorial은 9, 8, 7, 6 해서 1까지 있겠지. 그 다음에 이제 애플. 뭐 이제 조합이랑 약간 관련된 건데 이거 단순히 5팩이라 생각하면 안 돼. 왜냐면은 이 얘네 둘이 뭐라 해야 돼? P가 1번 P, 2번 P가 있다 쳐. 2번 P가 앞으로 온다 해서 뭐가 달라져? 어, 저거는 2번 P가 앞으로 온 애플이네. 이거 아니잖아. 그냥 P가 뭐 거기서 거기지. 그치? 그러면은 우리는 근데 이 P 두 개의 순서까지 생각을 한 거란 말이야. 이 얘를 순서를 생각 안 하고 싶으니까 우리는 이제 나눠줘. 5 factorial하고 얘네 순서를 얘네가 이제 뭐 첫 번째 P가 오고 두 번째 이 P가 온다고 이렇게 생각을 한 건데 얘네 둘이 이제 그게 생각을 안 할 거니까 2로 나눠줘. 사실 2팩으로 나눠주는 거겠지? 그치? 이거 이렇게 된다. 얘도 사실 근데 곱의 법칙이랑 관련이 돼 있어. 2 곱하기 1. 곱의 법칙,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매니지먼트. 매니지먼트는 그러면은 이제 같은 게 뭐 있어? A, A 하고 E, E가 같네. 1번 A, 2번 A, 1번 E, 2번 E 이렇게 있어. 근데 1번 A, 2번 A 순서 바뀐다고 뭐 달라져? 안 달라지지. 아, 곱의 법칙 얘가 아니라 얘네. 아, 합니다. 2번 이제 1번이 2번이 순서 달라진다고 뭐 바뀌는 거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C factorial 일단 써. 썼는데 얘네 순서가 상관없으니까 2팩 해. A 그럼 이제 A의 순서는 이제 무마시켰어. 수습을 했어. 일단 저지르고 이제 수습을 했어. 그럼 이제 E에 대한 것도 수습을 해야겠지. 근데 A 수습하고 끝이 아니잖아. A 수습하고 E 수습해야 되니까 둘 다 수습해야 완료가 되는 거지. 그래서 2팩인데 둘 다 곱하기로 연결돼 있다.
자, 이건 이제 전부 이웃한대. 이웃한다는 거야. 덩어리 져 있다는 거잖아. 덩어리 져 있으면은 남, 남, 남일 수도 있고 남, 남, 남일 수도 있고 남, 남, 남일 수도 있다고. 아무튼 이 세 명은 붙어 다녀. 그럼 얘네를 그냥 하나 취급하는 게 낫지 않을까? 덩어리로. 여자애들 이제 덩어리 취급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덩어리 취급하면 얘는 이제 세 명이 한 명이 한 명 느낌으로 되겠지. 세 명이 이제 한 개, 한 덩어리, 한 덩이 되겠지. 그래서 이제 6팩으로 해. 6팩으로 이제 배열을 했는데, 아니 원순열이지. 배열을 이제 일렬로 배열을 했어. 근데 여자애들도 이제 뭐가 있을 거 아니야. 순서대로 이제 1 빠따가 뭐 옥순이, 2 빠따가 뭐 옥자, 3 빠따가 뭐 이런 식으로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이제 생각할 거면 이제 우리가 배웠던 거 뭐 안 배웠나? 안 배웠네. 어, 이제 그러면 여학생들끼리 계산을 해줘서 3팩인데 이제 얘네들도 전 배열을 했다고 끝이 아니니까 곱하기로 연결돼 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남자 여학생들 이웃하지 않도록 줄 세우는 경우의 수도 뭐 이거 이제 이웃하지 않도록이니까 일단 남자 5팩, 남자가 5팩이 있겠지. 1, 2, 3, 4, 5가 있어. 그럼 여기 이제 사이사이에 들어올 수 있으니까 맨 처음에 들어갈 수 있는 거 4, 4팩이겠지, 그럼 이제. 맨 처음에 5명 남자가 있으면 이제 여학생들은 얘네들 사이로 들어야 되니까. 근데 얘가 이제 여자가 3명이 아니라 이제 4명이면 누가 앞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 아, 이거 아닌데? 이거 뭔가 풀이가 잘못됐는데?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어, 그치. 아, 방금 그 여자, 아, 얘도 근데 사실 4명이면 달라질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내가 설명 잘못했는데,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남자가 5명, 여자 4명, 남녀 교대로. 이것도 똑같이 그냥 5명 일단 세우고, 5팩하고, 어? 이거 4팩이 아니라 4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거. 여기 여자애들이 있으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4팩이 아니라 4P3, 4P3? 이게 여기 중에 3개 갈 수 있으니까. 얘는 이제 남자 5, 여자 4일 때 이거 똑같이 교대로 여자 이제 여기 사이로 들어갈 수 있지. 곱하기 4팩. 그 다음에 이제 5명, 3명일 때, 5대 3일 때 적어도 한 끝. 이 적어도 나오면 이제 그냥 부정으로 그냥 전체 빼기 얘 반대 하는 게 훨씬 쉬워. 그럼 얘 반대 뭐야? 한쪽 끝에, 적어도 한쪽 끝에. 양쪽이 남자애가, 양쪽 남자애잖아. 이거 이렇게 계산하는 게 쉽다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조합. 얘는 이제 순서가 있으니까 순열이고, 5명, 대표 2명을 AB 뽑는 건데, AB 뭐 대표의 차이가 없어. 둘 다 대표인데. 그 얘는 이제 조합이라는 단어를 쓸 건데, 5명 중 3명을 뽑는다. 얘도 조합이지. 뽑기만 할 거라니까. 이거 어떻게 쓰냐? 5C3, 5명 중 3명을 뽑는다. 뽑아서 나열을 안 한다. 그래서 순열은 5 곱하기 4 곱하기 3이라면 조합은 5 곱하기 4 곱하기 3분 하고 이제 3팩토리얼로 나눠줄 거야. 이거 그냥 이거 굳이 막 이거 외울 필요는 없고 그냥 개수로 나눠준다. 그 다음에 이제 30명 중 28명 뽑는 경우의 수. 얘는 이제 그러면은 뭐 아이스크림 사줄 건데 30명 28은 30C 28이겠지. 30명 중 2명을 뽑는 건 30C 2고 얘네 둘이 같아. 왜? 30명 중에 28명, 아니, 아이스크림 사줄 애들 28명 뽑는 경우는 안 사줄 애들 2명을 뽑는 거랑 같은 경우잖아. 30명 중에. 그래서 같다고. 그냥 국어적으로 생각해봐도. 그 다음에 안 뽑는 경우의 수 가지수 한 개지. 20C 20도 한 가지. 자, 이거 그 두 개 더해가지고 앞에 거 나오는 건 된다. 돼. 이거 더해서 나오면 이제 경우의 수는 같다. 어, 같아. 얘네 두 개도 더해서 앞에 거 나오니까 두 개 같고. 자, 아예 안 뽑는 거, 뭐, 아예 안 뽑는 거의 경우의 수가 여러 개일 수가 없잖아. 아예 안 뽑는 건데. 그다음 다 뽑는 것도 경우의 수가 뭐 여러 개일 수가 없고. 이거 생각해보면 되고, 이제. 분할은 뭐 이제 나누는 조합. 나누기만 하면 끝이야. 이제 근데 분배는 나눠서 뭐, 알아서 이제 조금 뭐, 와리가리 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오케이.